안녕하세요. 하루를 시작하는 오늘의 띠별 운세 아나운서 김효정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셨죠? 제가 주말에 재미있는 문구를 하나 읽었는데요. 삶에서 대부분의 문제는 생각하지 않고 행동하거나 생각만 하고 행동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이 문구를 듣고 뭔가 느끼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저 역시 조금 뜨끔했습니다. 오늘부터는 행동하기 전에 먼저 생각을 하고 생각을 했으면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사월 십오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베스트와 워스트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베스트 쓰리입니다. 첫 번째 소띠 천구백팔십오 년생입니다. 믿고 따르던 사람이 오늘은 그에 대한 보답을 합니다. 덕분에 기쁨이 가득한 하루 되겠습니다. 두 번째 호랑이띠 천구백팔십육 년생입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좋은 기회를 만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인생의 순풍이 불어옵니다. 세 번째 호랑이띠 천구백육십이 년생입니다. 요행이 따르는 하루입니다. 재물운이 갑자기 상승할 것이니 무엇이든 도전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베스트 운세에는 어떤 스타가 있을까요? 요즘 도시적이고 섹시한 외모와는 달리 특유의 긍정적이고 털털한 성격으로 인기몰이 중인 가수 홍진영 씨, 바로 팔십오 년 소띠 되시겠습니다. 거기다 홍진영 씨는 보기와는 달리 무역학 박사학위까지 취득한 재원이라고 하네요. 홍진영 씨, 오늘은 믿고 따르던 사람에게 보답을 받는 기쁜 하루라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워스트 쓰리입니다. 첫 번째 뱀띠 천구백칠십칠 년생입니다. 끝없는 욕심은 화를 부릅니다. 자중하고 내실을 다지셔야겠습니다. 두 번째 말띠 천구백칠십팔 년생입니다. 여러 가지로 걱정거리가 많겠습니다. 당장의 걱정거리는 금방 해결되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기가 어렵습니다. 세 번째 원숭이띠 천구백오십육 년생입니다. 오해로 인하여 누명을 뒤집어쓰게 됩니다. 빠른 해결이 최선의 선택이겠습니다. 그럼 오늘 워스트 운세에는 어떤 스타가 있을까요? 청소년 드라마 학교 투루 데뷔에서 다모, 발리에서 생긴 일, 시크릿 가든 등등 찍었다 하면 대박이고 했다 하면 화제가 되는 이분, 배우 하지원 씨, 바로 칠십팔 년 말띠 되시겠습니다. 하지원 씨는 요즘 엠비씨 드라마 기황후에서 주인공 기승냥 역으로 열연 중이신데요. 하지원 씨, 오늘은 여러 가지 걱정거리가 많은 하루라고 하니까요. 조심해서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월 십오일 하루를 시작하는 오늘의 운세 베스트 워스트였습니다. 다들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지난 주말에는 삼성과 현대의 입사시험이 있었죠. 이번 시험을 시작으로 올 상반기 대기업의 공채 시즌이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전국의 취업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모두 힘내시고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모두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주 모바일 티비를 스마트폰에서 만나보시죠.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주경제를 검색하세요.